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아이는 아직 없고요. 요즘 아이 문제로 시댁과 갈등이 최고조에 달해 너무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했는데 최근에 있던 일로 이혼하게 될 것 같습니다. 평생 은행을 다니신 아버지와 중학교 선생님이시던 어머니 밑에서 외동딸로 자란 저는 부모님의 바람대로 평범하게 여중여고를 나와서 서울에 있는 중상위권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영국으로 유학을 이 년 정도 다녀와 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원래 공부에 대한 욕심이 많았기에 석사와 박사를 거쳐서 교수를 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부모님도 그런 제 꿈을 응원해 주셨고요. 공부만 하다 보니 남자를 만날 기회는 정말 드물었어요. 남자에 대한 관심이 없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런 저를 답답하게 여긴 선배 한 명이 지금의 남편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훤칠한 키에 유머러스한 성격의 남편과 저는 첫 만남부터 말이 잘 통해서 금방 연인으로 발전했어요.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단순히 취미뿐만 취향, 나아가 삶에 대한 가치관까지 많은 부분이 닮아 있었습니다. 특히 남편은 당시 소규모 광고회사의 피디로 일하고 있었는데 본인의 일에 대한 열정과 욕심이 많았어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했을 무렵 남편이 먼저 저에게 함께 살자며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솔직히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시댁 상황 때문에 남편을 탐탁치 않게 여기고 계셨거든요. 시댁 상황이 좋지 못하다는 건 남편을 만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되었습니다. 연로하신 시부모님은 국가에서 나오는 얼마간의 보조금과 남편이 보내는 생활비에 의존하고 계신 상황이었고, 다섯 살 터울의 누나는 한심한 사람이었거든요. 사실 남편네 집이 어렵게 된 건 다 시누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몇 년 전 갑자기 사업을 하겠다며 가족들을 들들볶아 시부모님은 그나마 한 채 가지고 있던 집을 담보삼아 대출을 받아주셨대요. 그런데 그 돈을 시누는 사업이 아닌 어떤 남자에게 갖다 바치고 있었답니다. 가족들이 그 사실을 알았을 때는 이미 돈을 되찾을 방법은 없었고, 그 이후로 남편은 시누하고 거의 연을 끊었다고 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그런 시댁 사정을 이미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결혼하겠다 했을 때 굉장히 힘들어 하셨습니다. 반대도 많이 하셨고요. 하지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삼 개월 만에 저희 둘을 인정해 주셨어요. 딸이 없는 집에 시집가서 힘들까 걱정하신 친정 아버지가 이억짜리 빌라와 혼수도 해주셨고요. 반면에 남편은 모아둔 천삼백만 원이 전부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런 이유로 남편을 원망하거나 이혼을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진짜 이혼을 생각하게 된 건 바로 아이 문제 때문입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예요. 하루는 시부모님이 뜬금없이 저희에게 아이는 언제 가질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직 공부도 더 해야 하고 남편 수입도 넉넉치 않아 천천히 가지려고 한다니까. 시모가 혀를 차며 아이들은 다 지먹을 목숨 갖고 태어난다며 하루빨리 가지라고 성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놈의 강아지 때문에 애가 안 생기는 건 아니냐고 소리 지르고 갖다 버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나마 남편이 시모한테 뭐라고 해서 참고 있었고요. 참고로 그 강아지는 제가 스물세 살부터 키워온 자식 같은 아이입니다. 그 이후로 약 일 년 넘게 아기를 갖기 위해 노력했지만 도통 임신이 되지 않더라고요. 시모는 하루는 제가 말라서 애가 안 생기는 거라고 제 탓을 하다가 또 하루는 저놈의 개 때문에 안 생기는 거라고 난리였어요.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찾아가 이런저런 테스트를 했습니다. 결론은 남편 쪽에 문제가 있는 걸로 나왔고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양가 부모님과 남편 모두 크게 실망을 한 눈치였어요. 하지만 저는 어차피 공부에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속이 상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 둘이 앞으로 더 즐겁게 잘 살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원래 아이들을 좋아하지도 않거든요. 단지 기분이 나빴던 건 그렇게 저를 못살게 굴던 시댁이 막상 남편이 원인으로 나오니까 사과 한마디 없더라고요. 저희 친정에서는 남편이 지금 얼마나 마음고생하고 있겠냐며 그냥 넘어가라고 하셨지만요. 그 이후로 별일 없이 잘 지내던 저희에게 시댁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건 바로 신우의 임신이었어요. 결혼도 하지 않은 신우가 임신 육 개월이라니 온 가족이 기절할 일이었어요. 엄하신 시아버지가 알게 되면 지우라고 할 게 뻔해서 일부러 숨겼다는 거예요. 남자는 어딨냐고 시부모님이 다그치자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신우 말로는 몇 달 전 인터넷 채팅에서 열 살 이상 차이나는 이십 대 연하남을 알게 되었대요. 처음 몇 번 만나서 술 마신 게 전부인데 아무래도 그때 생긴 것 같다고요. 문제는 남자 쪽에서 그게 자기 앤지 어떻게 아냐면서 자기 애여도 자기는 책임 못 진다고 발뺌을 한다더라고요. 그리고는 며칠 뒤 시부모가 저희 부부를 집으로 불렀어요. 그러더니 저희더러 신우가 아이를 낳으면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이미 배가 너무 불러서 지울 수도 없고 그렇다고 결혼을 시킬 수도 없으니 저희 부부더러 키우래요. 저희는 어차피 아이도 못 가지니까 남의 아이를 데려다 키우는 것보다는 백 배 천 배 낫지 않냐면서요. 남편을 쳐다보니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바닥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시모는 저에게 같은 여자로서 신우 앞길 생각해서라도 가족끼리 도와줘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하고 있고, 시아버지는 어떻게 우리 핏줄을 남에게 주냐며 그건 자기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 될 말이라고 저한테 마음을 고쳐먹으라더군요.
저는 그렇게는 못한다고 시부모님이야말로 마음 고쳐두시라고 악을 쓰고 집으로 먼저 돌아왔어요. 집에 오니 별이가 반갑다고 꼬리치며 저에게 달려오는데 제 기분 알아주는 건 별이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다음날 학교에 갔다 집에 오니 별이가 없었어요. 남편이 혹시 먼저 퇴근해 산책이라도 시키고 있나 싶어서 전화하니 남편은 아직 퇴근을 하지 않았고 회사에 있더라고요. 순간 쎄한 느낌이 들어서 별이가 집에 없는데 혹시 짐작 가는 거 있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시모에게 전화가 왔었는데 지난번에 저희 집에 뭘 두고 간 것 같다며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도 난리를 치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알려줬다며 말끝을 흐리더라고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어요. 빌라 사무실에 뛰어가 씨씨티비 확인을 요청하니 경찰 없이는 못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청소하던 아주머니가 어떤 나이든 여자분이 저희 강아지 안고 가는 걸 봤다고 하셨어요. 여기 빌라 단지가 크지 않고 제가 매일 별이를 산책시키다 보니 웬만한 사람들은 다 저희 강아지를 알거든요. 시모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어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니네 엄마가 우리 별이 데리고 나갔다고 빨리 전화해보라고 악을 썼어요. 그러자 남편도 상황의 심각성을 알았는지 기다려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까 동네를 미친 듯이 뒤지고 있는데 시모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시모가 그까짓 개가 뭐라고 시모를 도둑 취급하냐고 저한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찰 부를 거냐고 맞붙었어요. 경찰 소리가 나오니까 시모가 주춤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그래, 그 개 내가 갖다 버렸다. 그러니까 이제 그 개한테 정떼고 애 키울 준비나 하라고 하더라고요. 순간 이 여자가 미쳤나 싶더라고요. 제가 시모한테 우리 별이한테 무슨 일 생기면 그땐 다들 가만 안 둘 거라고 악을 썼어요. 그리고 남편한테 전화해서 니네 엄마가 우리 별이 갖다 버렸다고 말했더니 남편도 그럴 리가 있냐면서 지금 집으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밤을 보낸 건지도 모를 만큼 정신 나간 사람처럼 동네만 이잡듯 뒤지다가 뜬 눈으로 밤을 새웠어요. 부엌에서 아침을 먹으며 출근 준비하는 남편을 보고 있는데 저게 사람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우리 이혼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그게 무슨 똥딴지 같은 소리냐는 식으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저는 더 설명하기도 싫고 말 한마디도 섞기 싫어서 그냥 이혼하자 소리만 두세 번 더 반복하고 말았습니다. 그날 오후 시부모님이 집으로 왔어요. 시아버지는 일단 시모가 한 행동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저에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덧붙이기를 네가 평소에 하도 그놈의 개만 끌어안고 도니까 시모가 그런 것 같다고. 어차피 그 개는 이제 없어졌고 이제 사람한테 정붙이고 살면 좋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개 키울 정성이면 애를 키우라는 말은 시누의 아이를 두고 하는 말이겠죠. 저는 시아버지를 노려보며 제가 미쳤냐고 제가 남의 자식을 키우는 일은 없을 거라고 대꾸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에게 조카인데 왜 남의 자식이냐면서 시댁 형편도 어렵고 신우도 저꼴인데 한 가족이니까 서로 도와주는 마음으로 친자식처럼 키워보자고 하더라고요. 별이한테 하는 것만큼만 하면 충분하다고요. 다 한 통속이라는 생각에 정말 열받아서 그게 니들 핏줄이지 내 핏줄이냐며 핏대를 세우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시모가 너 지금 니들이라고 그랬냐면서 저더러 돌았냐고 아주 그 개 하나 때문에 눈에 뵈는 게 없냐며 미쳤다고 난리더라고요. 제가 그래 잘난 니들 가족끼리 실컷 키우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남편도 이제 자기 집 욕한다고 난리더군요. 제가 당장 다 내 집에서 나가라고 그랬어요. 안 그러면 경찰 부른다고요. 남편은 곧 죽어도 이게 왜 네 집이냐며 안 나가고 버티더라고요. 이 집은 엄연히 저희 친정아버지가 제 명의로 증여해준 집인데 말이에요. 부부는 공동재산인 거 모르냐고 헛소리 해대길래 증여는 아니라고 제가 실컷 비아냥거리면서 알려줬어요. 그리고선 당장 나가라고 했더니 웅얼웅얼 거리는 소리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실랑이를 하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동물병원이었어요. 유기견인 줄 알았는데 인식칩이 있어서 찍어보니 저희 별이라고요. 눈물, 콧물 다 흘리며 병원으로 향했더니 꼬질꼬질해진 별이가 저를 보고 반갑다고 난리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강아지를 어떻게 그렇게 버릴 수 있나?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싶어서 다시 한번 소름이 끼쳤습니다. 결국 친정 부모님께 연락해 요 며칠 동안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어요. 친정 아버지는 단호한 목소리로 당장 이혼하라고 하시더군요. 인간 같지도 않은 것들 상대할 필요도 없다고요. 여행 가방에 남편 짐을 다 싸서 현관 밖에 내놨어요. 그걸 확인한 남편이 그제서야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싹싹 빌더라고요. 이혼 말고는 다 해주겠다면서 한 번만 봐달래요. 그러더니 바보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자기랑 별이랑 둘 중에 누가 더 소중하냐면서요. 남편은 그게 본인일 거라 생각했나 봐요. 저는 생각할 것도 없이 별이라고 너 하나 골랐다가 쓰레기가 줄줄이 딸려와서 내가 지금 이 고생이라고 빨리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했어요. 저더러 나쁜 여자라고 욕을 하다가 또 제발 용서해달라고 울고 짜는 남편을 보니 우습기 그지없네요. 시부모도 상황의 심각성을 알았는지 저더러 어떻게 개 한 마리 때문에 이혼을 하냐며 제발 현명하게 생각하라고 연락이 옵니다. 신우도 애는 자기가 키울 거니까 제발 지 동생 버리지 말라고 하는데 그 말을 어떻게 믿겠나요?
지금 현재 남편과는 이혼 소송 중이고 모든 면에서 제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혼은 금방 성립될 거예요. 일단 또 별이한테 해코지 할까봐 당분간은 친정에서 지내면서 하나씩 정리하려고요. 개만도 못한 자식들이라는 말을 쓰기에는 오히려 걔한테 신뢰가 되는 것 같아서 함부로 그 말을 못 쓰겠어요. 시누와 연을 끊듯이 살던 건 사실이었어요. 시누의 헛짓 때문에 집안 살림 쫄딱 말아먹을 뻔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결혼한 이유지요. 그런데 이제 와서 왜 그렇게 시누의 아이를 못 키워서 안달일까 생각해봤어요. 아무래도 자기가 병원에서 무정란 판정을 받으니 그나마 자기 핏줄이 섞여 있는 아이라고 아예 생판 모르는 아이를 입양해 오는 것보다 그게 나았다고 생각했나 봐요. 우리 호적에 올려서 키우고 싶어 할 정도로 의욕 넘치던 전 남편이 과연 이혼 후에도 그 아이가 자기 아이인 것처럼 행동할지 참 궁금하네요. 별이가 평생 제 곁을 지켜주지 못할 거란 건 알아요. 그래도 이렇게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다행이에요. 그런 사람들과 평생을 살 바에야 별이가 제 곁을 지켜주는 동안 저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사람을 찾아보려고 합니다.